겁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 가다가 맞춘 이렇게 가는 거라고. 맞는 순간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가버리는 거야. 맞는 순간.
거의 이 각도 유지한 채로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래, 그렇게 가버리라고.
그럼 손목을 어떻게 쓰세요?
아, 이렇게 제껴서 가는 거지. 그쪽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거지. 그렇지. 그래. 라켓 끝 방향, 그렇지.
그리고 끝에가 처지긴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네.
쳐져서 밑에서 이렇게 끝에 이렇게 가는 거야, 그냥. 어? 손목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기서 있다가 이렇게 있다가 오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손목 그쪽으로 쳐야지.
이렇게까지 올 필요는 없는 거죠.
그렇지.
그냥 이렇게만, 예.
그냥 뻗어버려. 어? 슬쩍 하고 뻗어버리라고, 그걸 다. 그래, 그렇게 쭉 하고 나가. 그래, 손을 끝만 툭 하고.
그러니까 이쪽으로 빼려고 하면 커트가 조금만 더 있어도 강하게 못하고, 예.
난 쉽게 생각해서 손목하고 라켓트가 손목 손에 잡혔으니까 이 손목으로 가는 방향을 트는 거야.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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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그래도 손목을 다 쓰시는 거잖아요.
아, 그럼 다 쓰지.
임팩트에. 그러니까 이쪽을 주면서는 저는 손목을 아직 안 써지더라고요, 이게.
그쪽 써야지.
그러니까 임팩트.
임팩트라는 건 볼을 탁 치게 되는 거 아니야.
예. 예.
치게 되면 손목이 써지지, 자연으로.
예.
안 써지는 게 어딨어.
예.
이거 지금 쓰지, 이게. 임팩트 나오니까.
아직 자신이 없어서 이걸 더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거지.
예.
응? 그게 돼야 된단 말이야.
예.
저 그래. 그 임팩트로 슬쩍 하면 되는 거야. 그래. 팔 전체는 힘이 안 나와. 그럼 파워가 안 나온다고.
예.
이게 요구 순간 이게 빨라, 이게 빨라. 어?
예. 이렇게 빠르면서 그 다음을 딱 따라가는 거네요, 이렇게. 예.
왜냐면 여기서 탁 칠 적에 세게 치면 여기서 힘이 무게 가해지잖아.
예.
임팩트가. 그럼 가해지면 끊질 못하잖아.
예. 예.
스윙을 끊지 못하잖아.
예.
탁 치면서 쓱 자연스럽게 나가주는 게 스윙 아니야. 그러니까 폼은 다 틀리잖아.
예.
볼마다 다 틀리다니까. 어? 나머지 피니시 폼은 반대로 가는 거야. 쳐놓고 나서 자기 편한 대로. 어? 그러니까 여기 피니시 마지막 가는 폼은 이혼당도 폼이 다 틀려. 깨보다 보면 똑같지가 않잖아.
예. 예.
볼마다 다 틀리면 임팩트만 중간에 하면, 어?
예.
일로 어떻게 똑같냐고.
예.
다 틀리게 마지막 스윙 피니시 다 틀리게 해가지고.
마지막은 그럼 너무 크게 신경을 안 써도.
그건 소용이 없어.
근데 여기서 잡으라고 하는 것은 그거.
아, 잡으면 힘이 들어가지. 자, 여기서 딱 잡으면, 잡히면 어떻게 돼?
예.
잡히면 어떻게 되냐고. 딱 잡으면 힘 들어가지.
예.
이렇게 딱 잡으면 힘이 들어가지.
예.
잡으려니까.
예.
브레이크를 잡으려니까 힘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예.
자연스럽게 쭉 나가줘야 힘이 안 들어가지. 어떻게 딱 잡히냐고, 어떻게.
예.
어?
근데 이 너무 힘을 안 주면 라켓이 너무 흔들려서 그 다음 동작을 만든 것도 힘들던데.
그렇지. 그러니까 자연스럽게만 나가.
예.
끊이지 말고.
자연스럽게 나가는데 라켓만 잡는다고.
잡으라고. 그렇지.
예.
자연스럽게 나가면 잡으란 말이야.
가면서 라켓만 잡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쓸데없이 또 이렇게 전체 쓰듯이 이렇게 가면 다음 동작이 어떻게 돼?
예.
그렇지. 스윙이 크면 클수록.
준비하는 게 폼이 커지니까.
그 대신 결정타를 날릴 적에는 과감하게 가는 거야.
예.
결정타를 날릴 적에는 과감하게 돌아가는 거야.
예.
확 하고 그냥 이빨 돌아가는 거야. 있는 힘을 내서. 중간 임팩트가 그만큼 세게 나오니까.
예.
어? 결정타를 줄 적에는. 어? 이렇게 하고 결정타를 줄 때 과감하게 밑에서 나와 그냥. 그래. 그렇게 쭉 나가는 거야. 그때 몸이건 뭐건 그냥 다 돌아가는 거야.
아, 조금 더 기다리면서 저도 모르게 힘주고 있는데.
그걸 확 몸으로 쳤잖아. 쓱 보고 힘으로 임팩트를 치려니까 쓱 보고, 그래.
힘을 안 주고 기다리고 있어요.
쭉 그래. 임팩트로. 그래. 그 임팩트가 지금 조금 얇잖아.
예.
그 두껍게 나가면 반 스매싱 돼버리는 거지. 어?
예.
공을 뻥 하고 때려버려야지. 야, 밑에서부터 스매싱, 밑에서부터 스매싱. 그래. 임팩트를 해서 막
눌러줘.
누르지 말고 그냥. 그래. 뻥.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올 때 맞는 순간에 이렇게 반 스매싱 나가는 거야. 어? 이렇게 또 나오다가 그래. 반 스매싱 제껴버리는 거야.
예.
어? 드라이브도 빵 하고, 어? 반 드라이브야, 반 드라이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해가지고 반 드라이브, 이렇게, 어? 두껍게 맞추고 들어가면 되잖아, 어? 그게 결정기가
위에 걸려고 하지 말고 더 두껍게
그렇지, 두껍게 맞고 이렇게 했다가.
네, 고맙습니다.